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정에서 예배하며 또 주님께 기도하, 기도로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동행하시는 그 동행하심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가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늘 우리의 삶의 가운데 경험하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 예배 자리 가운데에도 기도할 때 은혜 주시며 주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주의 친절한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 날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 우리 삼 절로 한번 고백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 아멘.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것 내려놓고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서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 우리 한 번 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때 굉장히 놀라운 특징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일을 이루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는가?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동역하게 하시고 또한 때때로 대를 이어서 하나님께 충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대를 이어서 충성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내가 심었으면은 내가 심은 것을 내가 따서 먹는 것이 아니라 내 다음 사람이 그것을 따서 먹고 또 그 다음 사람을 위해 심어주는 그러한 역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놀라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모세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온갖 고생을 하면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었고, 또한 정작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누가 바통을 이어받냐면, 누가 그것을 이어받냐면 바로 여호수아가 이어받아서 이 출애굽기 이집트를 완, 출 이집트를 완성하는 그러한 역사가 나오죠. 그렇다면은 이 모세가 담당했던 건 뭐냐면 이집트에서 탈출하고 또한 광야에서 하나님께 훈련받는 것, 딱 여기까지만 모세가 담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그것을 이어서 훈련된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을 정복을 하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동일한 역사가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다윗에게 그랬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의 생전에 그의 힘으로 여호와의 성전 짓기를 굉장히 사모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전 짓기를 사모하, 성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는 성전을 지을 준비, 정말 돌과 나무를 다 준비만 해놓고 그 성전을 짓는 완성은 누가 했냐면 바로 솔로몬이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만히 볼 때 다윗이 조금 억울하지 않겠는가, 또한 모세가 조금 억울하지 않겠는가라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들은 한 번도 하나님에 대해서 억울함이나 섭섭함을 표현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들의 삶의 목적은 뭔가를 자신을 통해 이루는 것이 아니라 또한 뭔가를 자신을 통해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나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완성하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했다고 완성했을까요? 그게 아닙니다. 그것도 결국 과정입니다. 또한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다고 완성했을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결국 완성하시는 분은 누구시냐면 율법의 완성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모든 것이 완성되어져 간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이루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그럼 우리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그것을 이루시기 전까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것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역할이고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그 성전을 사모할 때 이 성전을 지었으니 우리가 뭔가를 이뤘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가는가? 마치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는 오직 주님의 이루심을 바라보며 또한 주님의 완성하심만을 바라보며 나갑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이 말씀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통해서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을 기뻐하고, 또한 나를 통해서 뭔가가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완성하시는 분은 주님이시고 그 주님의 도구로서 내가 쓰임받는 것을 기뻐하며 나갈 때 그러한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백성들의 심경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백삼십이 편 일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의 정확한 뜻은 우리가 다윗과 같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그 마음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겸손은 무엇입니까? 그를 통해서 하나, 다윗은 그를 통해서 성전이 지어지기를 원해서 그의 생전에 성전을 짓기 원하는 그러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지 않으셨죠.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은 서, 그 이 다윗은 성전을 준비할 수 있는 도구, 또한 성전을 준비할 수 있는 건축 자재들만 마련해 놓고 솔로몬에게 물려주고 죽게 됩니다. 근데 이 다윗의 겸손함은 무엇입니까? 성전을 짓기 위해 준비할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셔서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 이것만으로도 큰 은혜고 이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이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뭔가를 완성해야, 내가 뭔가를 이루어야 하나님이 그걸 통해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모든 것의 시작이고 끝인 하나님, 즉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또한 그 비전을 완성하시는 것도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다윗에게는 성전에 대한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에 대한 비전을 완성한 것이 솔로몬이 아니라 사실 솔로몬도 그 과정이고 그 모든 것을 완성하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소망하며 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다윗의 마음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시편 백삼십이 편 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다윗의 겸손함이란 건 뭐냐면 성전을 자기 손으로 지어서 뭔가를 이룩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배에 대한 열망이 있었다는 겁니다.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러한 예배에 대한 열망이 있었죠. 이 다윗의 예배에 대한 열망에 대해서 사도행전에서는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냐면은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다윗의 장막을 세워간다, 다윗의 장막을 회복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성전이 아니라 다윗의 장막입니다. 그렇다면 왜 다윗의 장막이란 말을 썼을까요? 그 이유는 뭐냐면 성전을 통해서 예배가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나가는 사람들, 또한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고자 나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온전한 예배가 이루어지고 또한 그 예배 가운데 역사한다는 것이죠. 즉 우리가 성전을 지은 것, 이 시편은 성전을 올라가면서 지은 노래인데 우리가 성전을 올라가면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성전을 완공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 힘으로 뭔가를 이뤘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열망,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예배하고자 하는 그 소원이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라는 그러한 예배에 대한 강조가 이 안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전을 지었다고 예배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성전을 지었다고 해서 우리의 할 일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영과 진리로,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의 전심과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갈 때 온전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 또한 하나님의 경배하는 마음, 다윗과 같이 그 하나님께 나가고자 하는 그 마음이 날마다 새로워져서 우리를 통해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어지고 또한 온전한 예배 공동체로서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온전함을 가지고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갑니다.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며 날마다 강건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인도하신 가운데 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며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강건케 하시며 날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우리가 온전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